제 친구의 꿈입니다. 친구가 갑자기 눈을 떠보니 어느 계단 앞에 홀로 앉아 있었대요. 계단을 위로 쭉 올려다보니 위에서부턴 너무 깜깜해서 아무것도 안 보이더래요. 그래서 뭐지? 하고 계속 쳐다보는데 얼마 후에 갑자기 쿵쾅쿵쾅거리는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그 소리는 한 사람의 발소리가 아니라 두세 사람의 소리 같았대요. 이상해서 그냥 보고 있는데 서서히 보이기 시작하더니 어떤 여자가 내려왔는데 한 명이었어요. 다만 배를 위를 향하게 누워 팔이랑 다리를 든 자세를 하고 있더군요. 코에는 피를 흘리면서 눈동자는 보이지 않아 눈은 하얀색이고 잠옷을 입고 그런 자세로 계단을 쿵쾅쿵쾅거리며 마구 내려오더래요. 친구는 너무 무서워서 죽어라 달렸고 그곳에서 나와보니 초원 같은 곳이 펼쳐져 있는데 그 앞에는 큰 집이 있는 거예요. 친구는 너무 무서웠기에 무작정 그곳에 들어가 침대에 누워 이불을 덮고 떨고 있는데 옆에서 계속 누가 뛰는 거예요. 무서웠지만 이불을 걷어내고 자신의 옆을 바라본 순간 그 여자가 친구 쪽으로 얼굴을 돌리고 씩 웃더래요. 친구는 또 너무 무서워서 나가려고 하는데 들어왔던 문이 보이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창문이 보이길래 무턱대고 뛰어내렸는데 아주 높은 곳이었어요.
높이가 너무 높아 다리가 움직이지 않았고 친구는 울면서 그곳을 기었는데 창문에서 그 여자가 목을 뒤로 젖힌 채 기어가는 친구를 한참 쳐다보더니 집 벽에 붙어 친구를 따라왔다고 해요. 친구는 그렇게 한참을 기어가다 깨어났다고 해요. 이 이야기도 무서웠지만 제가 가장 소름 돋은 건 이 부분이었습니다. 친구가 소름이 돋은 채로 하는 말이, 근데 있잖아. 일어나 보니까 잠옷에 풀이 묻어 있었어. 나 어떡해. 아직도 너무 무서워.